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어, 사랑과 관련해서 사람들을 어, 이렇게 세 종류로 구분한다고 합니다. 어, 첫째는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둘째는 사랑을 받지도 않고 주지도 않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고, 또는 셋째는 사랑을 받고도 어, 그것을 배신하는 사람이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기도 합니다. 본문에도 세 종류의 그 인간상을 소개하고 있어요. 예수님과 시몬 베드로, 가룟 유다가 등장을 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에 있었던 제자들과 함께하였던 사건이지요. 어, 몇 시간이 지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이제 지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고 계신 주님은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갖습니다. 이 만찬을 통해서 주님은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그런 교훈을 가르칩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고 또 여러 가지 행위를 하시고 또 기적을 행하시며 이 모든 것들을 마치 종합적으로 하나로 이렇게 가르치는 듯하게 이것의 핵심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 시키는 것과 같은 그러한 말씀으로 가르칩니다. 그리고 그것을 직접 실천하시지요. 요한은 이날 있었던 주님의 교훈과 가르침을, 가르치심을 한 단어로 정의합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하셨다라는 말입니다. 오늘 일 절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일 절에 요한은 말씀을 시작하며 이렇게 시작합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당일 현장에 있었던 요한은 예수님께서 함께하였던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말을 그당, 그날을 회상합니다. 오늘 주님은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사랑하는 분으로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나타나십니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당신의 사랑을 직접 증명하시죠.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본을 보이신 진정한 사랑, 그것은 어떤 사랑인가요? 오늘 말씀대로 끝까지 사랑하는 것입니다. 중단하지 않는 사랑입니다. 끝까지 사랑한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생명을 다할 때까지 사랑한다라는 말씀이죠. 제자들을 아끼고 사랑하신 주님은 그 사랑의 표현으로 제자들의 발을 씻어줍니다. 그리고 당신의 애정을 표현하시지요. 모래가 많은 중동 지역은 집에 들어갈 때 반드시 발을 씻어야 한다고 합니다. 얼마나 먼지가 많이 있겠습니까? 모래먼지에 발과 온몸이 더러워졌겠죠.
그런데 예수님과 제자들은 전국 각지를 돌아다니면서 여행을 하며 복음을 전합니다. 어, 항상 발을 씻을 정도, 씻지는 못할 정도로 아마 분주하게 다녔을 것 같아요. 유월절 음식을 나누던, 나누던 중에 주님은 허리에 수건을 차고 제자들의 발을 하나씩 씻어줍니다. 십자가를 지시기에 앞서 주님은 제자들을 보시지요. 지난 삼 년간 함께 전국을 누비며 다니며, 눈이, 누비며 다닌 발들입니다. 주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 주님 함께하였고, 사, 광야를 다닐 때도 함께하였고, 그리고 배를 타고 호수를 건널 때도 함께하였던, 항상 함께하였던 그 발들입니다. 얼마나 사, 얼마나 복되고 얼마나 귀한, 아, 삶입니까? 이제 주, 이제 그들의 발은 또한 앞으로 성령의 능력을 받고 열방으로 복음을 증거하러 나아갈 발들이지요. 오늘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은 앞으로 그 일을 알 것이다. 지금은 모르지만, 지금은 잘못되었지만, 지금은 실수하지만 나중에는 그 발이 무슨 역할을 할지 아는 발입니다. 주님은 가룟 유다를 비롯하여서 모든 제자들의 발을 하나씩 씻어주십니다. 끝없는 사랑으로 제자들의 죄에서 돌이키도록 권면하시고 또 긍휼히 여기시고 용기를 주시며 위로하시며 그 발을 씻어주지요. 주님은 이렇게 사랑으로 그들에게 다가가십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이란 무엇입니까? 정말로 사랑, 상대보다 낮아지게 될 때에 온전히 사랑을 성취하는 것 같아요. 무릎을 꿇고 낮아지면, 낮아지지 않으면 상대의 발을 씻어줄 수가 없지요. 사랑을 실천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깨와 허리를 펴고 어깨를 펴고 당당히 서 있으면 그러면서 사랑한다 라고 말하는 것은 말뿐인 사랑이라는 말입니다. 허영심과 교만과 네가 나에게 굴복해라라는 이러한 당당, 이러한 마음뿐이라는 거죠. 진정한 사랑은 스스로 낮아질 때 실천할 수 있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 부모의 사랑이 그와 같지 않습니까? 항상 자녀들을 위해서 허리를 숙이고 무릎을 꿇고 닦고 쓸며 쉴 새 없이 자녀를 돌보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이른 새벽에도 우리가 무릎을 꿇고 간절한 마음으로 자녀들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사랑입니다. 부모지만 스스로 종과 같이 섬겨주고 헌신하며 돌보고 온 마음과 열정을 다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사랑이라고 믿습니다.
주님은 이처럼 제자들을 위해서 낮아지고 희생하며 섬김으로 사랑합니다. 이렇게 사랑하신 주님은 바로 저와 여러분을 동일하게 뜨겁게 사랑하시는 분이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한 우리를 위해서 인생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책임지시고 돌보시고 은혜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임을 믿습니다. 끝없는 사랑의 열정으로 우리의 죄와 허물을 대신하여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낮아지시죠. 종으로 죄인으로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신 것입니다. 이처럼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부활하여서 우리에게 또한 소망이 되어주신 것이죠. 당신의 생명을 버리면서까지도 사랑을 보이신 주님은 이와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의 끝없는 중단 없는 사랑을 받은 성도들입니다. 우리 또한 주님과 같이 사랑하는 사람으로 살아야 하는 것이죠. 이제 우리도 주를 사랑하며 사랑의 섬김으로 또한 나아가야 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주님의 사랑과 열정에 베드로는 오늘 어떻게 행동합니까? 당황합니다. 육 절의 말씀에 베드로가 말합니다. <clears throat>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기, 씻으시나이까? 있을 수 없다는 얘기죠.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입니다. 도대체 왜 이러십니까? 라는 거죠. 베드로는 베드로 편에서 볼 때에 주님의 행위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순수하게 받아들일 수 없는 행위예요. 스승이고 주인이십니다. 이런 분이 제자들을 발을 닦아준다? 어, 충격적인 그런 장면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는 누구보다 주님을 뜨겁게 사랑했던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사랑하기 때문에 베드로는 항상 어땠습니까? 낮아졌습니다. 예수님보다 오히려 나이가 많았겠지, 많았지만 오히려 더 낮아짐으로 주님을 섬기고자 하는 이런 열정으로 베드로는 살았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자기보다 낮아지고 자기의 발을 씻어준다? 이것을 베드로가 쉽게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이지요. 대표적으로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뭐라고 말씀, 뭐라고 그가 고백합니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라는 주님의 질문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을 했, 했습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되신 주님께서 나의 발을 씻어준다? 어찌 이것을 쉽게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어찌 이것이 간단한 문제가 문제겠습니까? 베드로에게 있어서는 충격적인 사실이었습니다. 사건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어느 제자들 이상으로 예수님을 사랑했고요. 또 열심으로 주님을 섬겼습니다. 천국의 열쇠를 주겠다라는 주님의 놀라운 칭찬을 받을 만한 그런 사람입니다. 그만큼 뜨겁게 주님을 섬기며 사랑했지요. 때로는 너무나 앞선 열정으로 주님의 십자가를 죽음으로 십자가 죽음을 가로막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어땠, 어땠나요? 사단의 앞잡이다라는 책망을 받기도 했지요. 변화산에서 초막셋을 짓겠다는 어리석음을 범하며 꾸중을 듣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그의 열정은 거짓과 가식이 없는 뜨거움이었어요. 그러나 무지한 열정, 감정이 앞선 그의 말과 행동은 결정적일 때는 무기력했습니다. 무가치함을 쫓았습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죽기까지 하겠다라고 했던 그는 고난당하시는 주님을 보고 모른 척 한 부인합니다. 그는 유대 종교자들과 로마인들의 박해에 무기력하게 고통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떠나갑니다. 자신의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사랑했지만 이제는 더 이상 사랑할 수 없다라는 그 마음으로 숨어 지내는 수치스러운 행동을 서슴지 않게 되죠. 여러분, 진정한 사랑이란 어떤 것일까요? 달콤한 말로 증명하는 것이 아니죠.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연인들은 감동스러운 사랑 고백을 듣게 되면 깊은 사랑에 빠지는, 빠지게 돼요. 그러나 말뿐인 사랑, 이것은 어려움이 닥치고 고난이 닥치고 힘든 일이 닥치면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리는 것입니다. 가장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였던 베드로가 언제 그랬냐라는 식으로 도망가는 것과 같은 모습이 되지요. 요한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라고 권면합니다. 사랑은 말과 혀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는 말이지요. 한결같이 진실된 행동만이 사랑을 완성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하셨듯이 끝까지 사랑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진정 중단 없이 한순간도 멈춤이 없이 자신의 생명까지 주면서 사랑하는 것, 이것이 참된 사랑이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바로 이와 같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오늘 베드로와 가룟 유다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이 어느 정도였습니까? 가룟 유다에게 대해서는 자신을 팔 것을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발을 씻어줍니다. 그에게 떡을 떼어줍니다. 나의 살과 나의 피다라고 말하면서 떡을 떼어줍니다. 끊임없이 그 마음에 들어가 있는 사단을 스스로 쫓아내도록, 그의 마음을 돌이키도록 권면해 주십니다. 나를 팔아 죽이려는 자입니다. 어떻게 그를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을까요? 이것이 주님의 사랑입니다. 그러한 그를 섬겨줍니다. 발을 닦아줍니다. 섬겨주며 돌이키도록 끝까지 기회를 주는 것, 이것이 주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주님을 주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할 때에, 그 사랑을 등질 때에, 그 앞에서 주님을 모른다 할 때에, 사람들 앞에서 또한 주님을 고백하지 않을 때에, 그럼에도 슬픔으로 우리를 위해서 눈물을 흘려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권면해 주시는 것, 이러한 분이 주님의 사랑입니다. 베드로를 향한 주님의 사랑은 어떻습니까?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하고 달아난 베드로입니다. 주님을 위해 과거의 모든 행위가 가식적으로 전락되어 버렸어요. 진실하지 못한 거짓이라고 판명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베드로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주님은 죽음이 두려워 도망간 베드로를 찾아가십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디베랴 바닷가에서 고기를 잡는 베드로에게 말씀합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주여, 그러하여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거듭 세 번 주님은 말씀하시면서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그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주님은 베드로의 사랑을 다시금 불러 일으키십니다. 확인하시고 확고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사명을 주시지요. 정말로 나를 사랑한다면 내 양을 먹이고 돌보고 양육해라. 사랑을 실천해라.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전에 경험하였던 그러한 부인하는 것으로 그칠 것이 아니라 이제는 삶으로 사랑하며 살아라. 사랑을, 삶의 사랑을 보여라 라고 말씀합니다. 끝까지 베드로를 사랑하신 주님은 그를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주를 향한 사랑을 일깨우시고 이제는 말이 아닌 행함으로 사랑을 실천할 기회를 다시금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은 한없는 사랑으로 끝까지 사랑의 열정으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시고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기회를 끝까지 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시지요. 끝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사랑의 사람으로 저와 여러분을 세워주십니다. 우리를 사랑해서 구원해 주시고 천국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후사로 삼으시고 용서해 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의 사랑입니다. 주님은 이렇게 놀라운 사랑을 받은 우리에게도 말로만 주님을 사랑한다 할 것이 아니라 하십니다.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을 증명해 나가자 하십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을 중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믿음 생활이 힘들고 때로는 번거롭고 흥미 없다고 느껴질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주를 향한 사랑을 멈춰서는 안 됩니다. 주의 말씀을 거부하는 이런 어리석은 삶을 버려야 하는 것이죠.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않는다. 진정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어떠한 상황과 조건, 그곳에서도 우리는 주를 향한 사랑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더욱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더욱 내 사랑이 뜨거워지는, 더 사랑을 실천하는, 증명하는 이러한 삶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사랑하는 성도들을, 여러분을 끝까지 사랑해 주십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사랑의 실천을 해야 하는 것, 이것은 먼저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지요. 우리도 주를 향한 사랑을 시간이나 환경에 제한하고 축소할 수 있는 것이 축소할 수 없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바로 그와 같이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시간적으로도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어느 때까지입니까? 우리의 생명을 다할 때까지, 우리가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주님은 멈춤 없이 여러분을 사랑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등지고 또한 배반하고 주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 고의적으로 심지어 주님의 말씀을 거부할 때까지도 그럼에도 나는 너를 사랑한다 말씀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주님의 사랑은 내용적으로 질적으로도 끊임없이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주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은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은혜 받고 주의 사랑을 경험할 때에 그 사랑의 크기를 얼마나 큰지 깨닫습니까? 여러분, 그 사랑의 내용이 얼마나 풍성한지 아십니까? 그 사랑의 크기와 내용이 무한대로 풍성하다는 것을 여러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향한 당신의 모든 능력과 권능과 은혜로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감당할 수 없는 사랑을 체험케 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 안에서 풍성히 경험하며 그 사랑에 젖은 삶으로 부어주시는 사랑으로 우리가 살게 하시는 것이 주님의 사랑입니다. 우리 일생을 주님의 사랑 안에서 거하게 하십니다. 한 점 부족함이 없이, 아쉬움이 없이 풍성함으로 여러분 살게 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 하나, 하나님의 주님의 한없는 그 사랑이 여러분을 살아가, 여러분이 살아가게 하는 동기가 되며 헌신하게 하는 열정이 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는 뜨거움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러한 생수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